안녕하십니까. 향군 안보교수 임유정입니다. 지난 주간에 있었던 국내외 주요 안보 관련 뉴스를 국내, 미국, 북한, 주변국 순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관련 뉴스입니다. 합동참모본부는 1월 11일 북한이 오전 7시 27분쯤 자강도 일대에서 동해 쪽으로 탄도미사일 한 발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최대 시속 마하 10 내외로 고도는 약 60km까지 오른 뒤 700km 이상을 날았으며 지난 1월 5일 발사된 미사일보다는 진전된 것으로 극초음속 미사일 여부에 대해선 탐지한 제원의 특성을 분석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북한 노동신문은 12일 김정은이 11일 국방과학원에서 진행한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 발사를 참관했고 시험 발사에 연속 성공했으며 과학자, 기술자, 해당 조직들의 성과를 높이 평가했다고 전했습니다. 북한은 5일에도 자강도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극초음속 미사일 한 발을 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국방부는 지난 5일 발사한 미사일이 극초음속 미사일이 아닌 탄도미사일로 성능이 과장됐다고 평가절하했었지만 이날 마하 10 내외 속도가 나오자 기술이 진전된 것으로 평가한다며 세부 제원 분석 중이라고 언급해 사실상 극초음속 미사일 성능을 고도화하기 위한 시험 발사로 보는 분위기입니다. 청와대는 이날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원회 긴급회의를 열고 지난 5일 우려한다는 표현과 달리 강한 유감을 표현했지만 이번에도 도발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은 것은 정부가 북한의 반발의식과 종전선언에 과도하게 집착하기 때문이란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5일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관한 유엔 안보리 회의 시점에 맞춘 이번 미사일 발사는 비핵화를 전제 조건으로 내세우는 미국을 강하게 압박하는 동시에 국제사회 제재와 상관없이 자신들이 연초에 공언한 신무기 개발의 당위성과 개발 일정에 맞춰 시험 발사를 계속하겠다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중 간 전방위 패권 경쟁과 미러 유럽 전선 간 신냉전 기류로 국제사회 대북 제재 공동전선이 무너지고 안보리 추가 제재 논의가 무기력해지면서 한국의 대선 정국과 맞물려 도발은 당분간 지속되고 갈수록 대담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국방기술진흥연구소는 10일 발간한 2021 국가별 국방과학기술 수준조사에서 국방 분야 선진 16개국 가운데 한국이 단독 9위를 차지해 2018년 공동 9위에서 다소 향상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국방과학기술 수준조사서는 2008년부터 세계 주요국에 대한 국방과학기술 수준조사를 3년마다 수행해 국방 관련 유관기관이 참고할 수 있도록 배포하는 자료로 한국은 2008년 11위에서 매년 단계적으로 조금씩 순위가 오르고 있습니다. 분야별 순위를 보면 무기체계 무인화 및 지능화를 기반으로 한 화포, 지휘통제 등의 분야는 2단계씩 상승했고 레이더, 우주 무기체계 등 11개 분야는 낮은 편으로 미래 전장 상황을 고려해 집중적인 연구개발이 필요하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전체 1위에서 3위는 미국, 프랑스, 러시아 순이고 중국은 3년 전과 동순위인 6위, 일본은 8위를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미국 관련 뉴스입니다. 미국과 일본은 지난 6일 외교 국방장관 회담을 개최하고 극초음속 미사일 대응을 위한 방위장비의 공동연구 개발협정에 서명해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 하루 만에 미일 양국이 공동 대응을 공개했습니다. 양국 장관들은 회담 후 발표한 공동 성명에서 극초음속 기술에 대항하기 위해 앞으로의 협력에 초점을 맞춰 공동 분석을 하기로 했다며 공동 연구와 개발, 생산을 비롯해 공동 유지와 시험 발사에 관한 문서 교환 협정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극초음속 미사일 요격 체계 개발에 주력할 것으로 보이며 일본은 음속의 5배 이상으로 비행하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레일건을 개발해 2020년 후반에 실전 배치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미국과 동맹국 5개국이 소집을 요구해 10일 열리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긴급회의에 앞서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 알바니아, 아일랜드 등 6개국은 공동 성명을 통해 우리 목표는 한반도의 CVID라며 안보리가 단합해서 북한의 불법적이고 불안정한 행위에 반대할 것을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성명을 대표 낭독한 그린필드 주 유엔 미국 대사는 완전한 비핵화 대신 북한이 극도로 꺼리는 CVID라는 용어를 이례적으로 사용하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날 유엔 안보리 비공개 회의에서는 중국과 러시아의 소극적인 태도로 제재나 결의, 의장 성명 등 어떤 추가적인 조치가 나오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9월과 10월 북한의 화성 8형 극초음속 미사일 및 SLBM 발사 당시 열린 회의에서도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이자 북한의 우방국인 중국과 러시아의 반대로 안보리 규탄 성명은 번번이 불발된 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미중 및 미러 갈등 상황이 고스란히 중국과 러시아의 북한 핵미사일 대응에 투영되고 있는 상황이라며 추가 제재 논의보다는 기존 체제를 빈틈없이 통제하는 것이 현실적인 방안이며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가 계속되는 만큼 중국과 러시아 역시 유엔 안보리의 공동대응을 반대할 명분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다음은 북한 관련 뉴스입니다. 북한 노동신문은 10일 코로나 방역 기조를 기존의 봉쇄 위주의 통제 방식에서 선진, 인민적 방식으로 변해야 한다고 강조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북한이 기존 방역 방식을 통제 위주로 평가하며 여기서 탈피해야 한다고 밝힌 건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처음입니다. 선진 방역과 관련해서 나라의 방역 기반을 과학적 토대 위에 확고히 올려세우고 방역 부문의 물질, 기술적 토대를 튼튼히 갖추는 것이라며 필요한 수단과 역량을 보완 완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선진적인 방역 기술을 적극 받아들이고 우리식의 방역수단과 방법을 탐구, 도입해 나가야 한다고 밝혀 코로나19 백신 등과 관련한 국제사회의 지원을 수용할 뜻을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지난해 연말노동당 전원회의를 통해 코로나19 방역을 제1순위 국가사업으로 꼽은 만큼 단정하기는 이르지만 기존의 봉쇄 중심 방역에서 선진국의 백신 도입 등 보건의료 협력으로의 방역 기조 변화를 시사하는 것으로 부분적인 북중 국경 개방과 같은 가능성이 커졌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국 관련 뉴스입니다. 일본 요미우리 신문은 8일 일본 정부가 지난 7일 진행한 미일 안전보장협의위원회에서 적의 미사일 기지를 직접 타격할 수 있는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 검토를 밝혔고 미국은 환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신문은 자위대가 방어의 방패, 미군이 공격의 창을 맡아온 미일의 역할 분담을 재검토하게 된 것이라고 전하며 대만의 유사 사태 등 거세지는 중국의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일본 자위대가 후방 지원에만 머물지 않을 수 있다는 의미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7일 합의한 공동성명에는 미일 동맹의 역할, 임무 능력의 진화 및 긴급사태에 관한 공동계획 작업에 대한 확고한 진전을 환영한다고 언급했는 바, 긴급사태가 대만 유사시 사태를 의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일 모두 올해 안보 전략을 새롭게 마련하는 중요한 국면으로 일본은 방어만 위해서 무력을 사용한다는 전수방위 원칙 때문에 현재 자위대 활동이 미군의 후방 지원에 초점에 맞춰져 있는 만큼 미일 방위 협력 지침을 재검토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일 방위 협력 지침은 미일 안보 조약을 토대로 미군과 자위대의 협력과 역할 분담을 규제해놓고 있으며 1978년 제정된 후 2015년 두 번 개정돼 기존 지역 동맹에서 글로벌 동맹으로 활동 영역을 격상시켜 놓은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향군주간안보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